많이 사는데 가스불을 켜놓고 막 반찬 같은 거
예.
딴 데는 아파트 다 해줬는데 여기만.
켜놓고 그거 그게 예예
가스 설치기 얘기하는 거예요?
아니 가스 이게 불 돌아가다 지연이 꺼지는 거.
언제나면 예 그러니까 그거 맞지 자동 그때 그거 자동으로 한 30분 되면 꺼지는 거 그것 좀 예, 좀 저기 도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게 자동 시스템. 이게 알아요.
여기는 제일로 그게 급급해요.
어디 갔다 오세요, 연락?
건가요? 네, 행복한 시간 되세요.